안녕하세요. 인생 이막을 누구보다 활기차게 여러분의 건강 멘토 활력 있는 시니어 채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요즘 같은 환절기나 겨울철이 되면 주변에서 이런 말 많이 들리죠? 아유, 나이 드니까 뼈마디가 시려. 자고 일어났는데도 몸이 천근만근이야. 감기가 한 달째 안 떨어져. 우리는 이걸 그냥 나이 탓이겠거니 하고 넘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단순히 노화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내 몸이 보내는 아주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바로 내 몸의 보일러가 고장나고 있다는 신호죠. 우리가 꿈꾸는 구구팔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사는 삶의 가장 큰 적은 암도 치매도 아닙니다. 바로 그 시작점이 되는 저체온입니다. 몸이 차가워진다는 건 단순히 춥다는 게 아닙니다. 내 몸을 지키는 백 명의 의사, 면역 군대가 추워서 일을 안 하고 파업한다는 뜻이거든요. 오늘은 국내 최고의 면역 전문가이신 내분비내과 최영만 선생님, 자연치유 권위자 서재걸 박사님, 감염내과 이재갑 교수님의 핵심 이론을 바탕으로 왜 암세포가 삼십오 도를 제일 좋아하는지, 왜 삼겹살보다 요거트가 체온을 더 빨리 올리는지, 그리고 돈 한 푼 안 들이고 누워서 하는 발목 운동이 어떻게 죽어가는 세포를 살리는지 이십 분 동안 아주 깊이 있고 확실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남은 삼십 년 건강 지도가 바뀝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먼저 체온 이야기부터 깊게 들어가 보죠. 우리가 병원에 가면 제일 먼저 뭐 하죠? 혈압 재고 체온 잽니다. 그만큼 체온은 생명 유지의 기본 지표입니다. 의학적으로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나 뚝 떨어지고 대사 기능은 십이 퍼센트나 저하됩니다. 반대로 일 도만 올려도 면역력은 무려 오 배나 강해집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이야기인데요. 우리 몸에는 매일 오천 개의 암세포가 생깁니다. 건강한 사람도요. 이걸 누가 잡냐? 바로 자연살해 세포인 엔케이세포입니다. 그런데 이 엔케이세포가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도 사이입니다. 반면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온도는 삼십오 도입니다. 삼십오 도가 되면 엔케이세포는 추워서 꼼짝도 안 하는데 암세포는 야 신난다 하고 미친 듯이 증식합니다. 즉, 몸이 식는다는 건 암세포 인큐베이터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물만 먹어도 살쪄. 이런 분들 계시죠? 억울하시겠지만 체온 탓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을 에너지로 바꾸려면 효소가 필요한데 이 효소는 삼십육 점 오 도 이상에서만 제대로 일합니다.
체온이 낮으면 효소가 일을 안 하니까 밥을 먹어도 에너지로 안 타고 그대로 지방인 뱃살로 쌓이는 겁니다. 저체온이 곧 비만의 원인인 거죠. 체온이 낮으면 혈관이 수축하죠. 그럼 심장은 피를 보내려고 더 세게 펌프질을 합니다. 이게 고혈압입니다. 피가 끈적해지니 당뇨와 고지혈증이 오고요. 결국 만성질환의 뿌리에는 차가운 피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는 안전할까요? 심층자가 진단 들어갑니다. 손가락 접어보세요. 손발이 차고 저리다, 즉 수족냉증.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뻣뻣하고 잘 붓는다. 배를 만져보면 늘 차갑고 소화가 안 된다. 감기에 한번 걸리면 한 달 이상 간다. 상처나 멍이 잘 안 낫는다. 의욕이 없고 늘 피곤하다. 여기서 세 개 이상 해당하신다면 네, 당신은 지금 위험한 저체온 체질입니다. 지금 당장 조치가 필요합니다. 자, 몸을 데우려면 연료를 넣어야죠. 여기서 퀴즈 하나 낼게요. 추운 날 몸을 따뜻하게 하려면 지방인 삼겹살을 먹어야 할까요? 단백질인 그릭 요거트를 먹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기름진 걸 먹어야 든든하지 하시는데 정답은 놀랍게도 그릭 요거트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음식을 먹고 소화시킬 때 몸에서 열이 납니다. 이걸 식이성 발열 효과라고 하는데요. 지방은 섭취 열량의 영에서 삼 퍼센트만 열로 바뀝니다. 탄수화물은 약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단백질은 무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열로 바뀝니다. 즉, 지방은 먹으면 그냥 몸에 쌓여서 단열재 역할만 하지만 단백질은 먹는 즉시 몸속 보일러를 확 돌려주는 땔감입니다. 추울 때 오히려 고단백 식사를 해야 하는 이유죠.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이에서 삼 배 농축되어 있어 발열 효과가 큽니다. 장 면역, 이것이 핵심입니다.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삽니다. 보시면 유산균이 장 점막을 튼튼하게 해줘야 면역력이 돕니다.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로 열내고 유산균으로 장 지키는 일석이조 식품입니다. 냉장고에서 꺼내 십 분간 실온에 두세요. 찬기가 가시면 호두나 아몬드를 뿌려 드세요. 견과류의 비타민 E가 혈액순환을 도와 시너지가 폭발합니다. 댓글로 질문이 쇄도하는 NMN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우리 몸 세포 속에 미토콘드리아라는 난로가 있어요. 젊을 땐 이 난로가 활활 타는데 나이 들면 연료가 떨어져서 불이 꺼져갑니다. 그래서 몸이 식는 거예요. 엔엠엔은 이 난로를 다시 켜는 고급 연료로서 엔에이디 전구체입니다. 이게 들어가면 세포가 어? 나 다시 젊어졌나? 하고 에너지를 뿜어냅니다. 식단과 운동을 잘하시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력을 챙기고 싶다면 전문가와 상의 후 NMN 섭취를 고려해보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생강과 마늘의 진저롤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은 내장의 기상나팔입니다.
얼죽아는 이제 그만. 연료를 채웠으면 순환을 시켜야죠. 서재걸 박사님은 등이 굽으면 면역도 굽는다고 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뇌에서 내려오는 신경 다발이 척추를 타고 내려와서 위장, 심장, 간, 폐로 연결됩니다. 그런데 스마트폰 보느라 등이 구부정하죠? 그럼 이 신경 통로가 빨대 꺾이듯이 눌립니다. 뇌는 소화액 분비해. 심장 뛰어. 명령하는데 신경이 눌려서 장기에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소화도 안 되고 피도 안 돌아서 손발이 차가워지는 겁니다. 등이 굽으면 갈비뼈가 폐를 눌러서 숨을 얕게 쉽니다. 산소가 부족하면 우리 몸은 불을 못 피웁니다. 장작은 있는데 산소가 없어서 불이 안 붙는 격이죠. 항복 자세 지금 당장 따라해보세요. 돈 안 듭니다. 벽에 엉덩이와 등을 대고 섭니다. 양팔을 들어 항복하듯이 W자를 만드세요. 손등과 팔꿈치가 벽에 닿게 꾹 누르며 가슴을 폅니다. 이 상태로 일 분만 심호흡하세요. 가슴이 쫙 펴지면서 찌릿찌릿하죠. 눌려있던 신경 고속도로가 뻥 뚫리는 느낌입니다. 하루에 딱 한 번만 해도 소화가 잘 되고 안색이 밝아집니다. 자, 이제 보일러를 팡팡 돌려봅시다. 추운데 나가서 운동해야지 하다가 빙판길에 넘어지거나 혈관 터집니다. 겨울엔 무조건 실내 운동입니다. 집에서 티비 보면서 체온 일 도 올리는 비법 공개합니다. 발목 펌핑 운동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입니다. 귀차니즘이 심한 분들도 할 수 있어요. 방법은 거실에 눕습니다. 발목 아래에 폼롤러나 딱딱한 베개를 받치세요. 한쪽 발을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들었다가 툭 하고 떨어뜨리며 폼롤러에 아킬레스건을 부딪힙니다. 아니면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 밀었다 하는 까딱까딱만 해도 됩니다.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입니다. 심장에서 내려간 피가 다시 올라오려면 종아리 근육이 펌프질을 해줘야 하는데 누워서 발목만 움직여도 이 펌프가 작동합니다. 하루 육백 번, 약 오 분에서 십 분 하고 나면 발끝이 후끈해지고 밤에 쥐나는 것도 사라집니다. 슬로우 조깅입니다. 거실 매트 위에서 제자리 뛰기를 합니다. 근데 막 뛰는 게 아니라 옆 사람과 웃으며 대화할 수 있는 속도로 사뿐사뿐 뛰는 겁니다. 일명 스마일 조깅이죠. 발바닥을 자극하면 뇌와 연결된 신경이 깨어나고 전신 모세혈관이 열립니다. 아파트 계단 오르기입니다. 허벅지는 우리 몸 근육의 칠십 퍼센트가 모인 거대 용광로입니다. 계단을 오르면 이 용광로가 가동되면서 몸에서 열이 펄펄 납니다. 단 내려올 땐 엘리베이터. 무릎은 소중하니까요. 하루 십 층만 올라도 보약보다 낫습니다. 자, 운동하고 좋은 거 먹어도 이거 안 하면 꽝입니다. 바로 수면입니다.
이재갑 교수님도 강조하셨죠. 잠은 쉬는 게 아니라 치료 시간입니다. 밤 십일 시에서 새벽 삼 시, 우리가 깊이 잠들었을 때 면역 호르몬 멜라토닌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때 엔케이세포가 암세포를 잡고 손상된 혈관을 수리합니다. 그런데 중년이 되면 자고 싶어도 잠이 안 와요. 자꾸 깨요 하시죠? 나이 들면 몸속 멜라토닌이 이십 대의 절반 이하로 마르기 때문입니다. 이때 억지로 수면제 드시지 마시고 자연 유래 성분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식물성 멜라토닌은 공장에서 합성한 게 아니라 토마토, 타트체리, 피스타치오 같은 식물에서 추출한 멜라토닌입니다. 인체 구조와 똑같아서 흡수가 빠르고 내성이나 의존성 걱정이 없습니다. 밤새 푹 자게 도와줍니다. 가바 지에이비에이는 뇌의 브레이크입니다. 내일 뭐하지? 가스 불 껐나? 잡생각 때문에 못 주무시는 분들, 뇌가 흥분해서 그래요. 가바 지에이비에이는 뇌파를 안정시켜서 스위치를 꺼줍니다. 즉, 가바가 뇌를 쉬게 하고 식물성 멜라토닌이 깊은 잠을 지켜주는 환상의 짝꿍인 거죠. 자, 오늘 이십 분 동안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하시죠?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면역력 이십사 시간 루틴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그리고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 뿌려 먹기, 낮에 점심 먹고 벽에 기대어 일 분 항복 자세. 오후에는 티비 보면서 거실에서 슬로우 조깅이나 계단 오르기. 저녁에는 누워서 발목 펌핑 육백 번 까딱까딱. 밤에 잠이 안 오면 식물성 멜라토닌과 가바를 챙기고 스마트폰 끄고 꿀잠 자기입니다. 여러분의 체온 일 도가 올라가면 내일 아침 눈 뜨는 게 달라집니다. 병원비 아끼고 구십구 세까지 네 발로 여행 다니는 구구팔팔 인생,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추위에 떨고 계신 소중한 지인분들께 이 영상을 선물해주세요. 저는 더 따뜻하고 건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몸도 마음도 삼십육 점 오 도 유지하세요. 감사합니다.